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72살이 된 물리치료사 김정수입니다. 병원에서 일한 지는 40년이 훌쩍 넘었고 지금도 하루에 10명 넘는 어르신들을 만나 상담하고 운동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요즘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입니다. 젊었을 땐 괜찮을 수 있지만 60대, 70대가 넘어서도 예전처럼 운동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어깨에 파스를 붙이고 오시는 분, 무릎을 잡고 절뚝거리시는 분, 심지어는 심장이 벌렁거려서 응급실 다녀오신 분도 계셨어요. 모두 운동이 건강에 좋다니까라는 이유로 무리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김정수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60대 이상 시니어 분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운동 습관 7가지를 하나하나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은 겁주기 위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운동을 더 오래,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을 드리기 위해 만든 거예요. 운동을 멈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운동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다만 나이에 맞게, 몸에 맞게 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 지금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정도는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 생각부터 바꾸셔야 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그 7가지 잘못된 운동 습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바꾸면 더 건강해질 수 있는지 하나씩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욕심부리는 고강도 운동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운동은 힘들게 해야 효과 있는 거 아닌가요? 숨이 턱 막히고 땀이 쏟아져야 운동한 것 같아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60대 이후에는 그 방식이 오히려 건강을 망칩니다. 저희 센터에 자주 오시던 한 68세 남성분이 계셨어요. 퇴직 후 체력 관리하신다고 하루에 계단 200계단 오르기, 덤벨 10kg으로 어깨 운동을 혼자 꾸준히 하셨습니다. 두 달쯤 지나서 어깨에 통증이 오기 시작했는데도 괜찮겠지 하고 버티셨어요. 결국 회전근개 파열 진단받고 수술하셨고요. 그 후로는 가벼운 스트레칭도 힘들어 하십니다. 이처럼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고 예전 체력 기준으로 지금의 몸을 혹사시키면 근육 파열, 관절염 악화, 심하면 심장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60대 이후에는 단순히 힘을 주는 운동보다 회복과 안전이 포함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가 적당한 운동일까요? 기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숨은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한 정도. 말이 끊기지 않고 어지럽거나 숨이 가빠지지 않는 선에서 운동하는 겁니다. 또 하나, 반복 횟수에 욕심내지 마세요. 유튜브에 스쿼트 100개 챌린지 같은 영상 많죠? 하지만 저희 나이엔 10개를 제대로 천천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속적으로 근육을 자극하고 관절에 무리 안 주는 게 핵심이에요. 운동은 우리가 더 오래 걷고 덜 아프기 위해 하는 것이지 기록 세우고 대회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내가 하고 있는 운동이 과한 건 아닌지 지금 이 순간 점검해 보세요. 두 번째는 정말 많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바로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시작하는 것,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트레칭도 안 하고 갑자기 스쿼트나 아령을 드는 분들 계세요. 오늘은 좀 빡세게 해야지 하면서 바로 러닝머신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도 시동 걸고 예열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추운 겨울에 엔진을 바로 돌리면 고장 나기 쉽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의 유연성, 반응 속도, 혈류량이 전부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바로 격한 운동을 하면 근육 파열, 인대 손상, 무릎 통증, 어깨 삠 같은 문제가 바로 생깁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74세 여성분은 평소엔 스트레칭 잘하시던 분인데 하루는 늦잠 자고 시간 없다고 준비 운동 안 하고 바로 하체 기구를 하셨대요. 그날 무릎 옆쪽 인대가 당기면서 찢어졌고 그 일로 몇 달간 물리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그럼 어떤 준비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준비 운동은 관절 돌리기 플러스 5분 걷기입니다. 목, 어깨, 허리, 무릎, 발목을 각각 천천히 돌려주세요. 그 다음 제자리 걸음이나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체온을 1도 정도만 올려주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준비 운동입니다. 운동 잘하시는 분들일수록 워밍업에 10분 이상 투자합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운동보다 부상 예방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운동을 오래 하고 싶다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운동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준비 운동은 귀찮은 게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습관이에요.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회복 시간 없이 매일같이 운동하는 것이에요. 시니어 분들 중에 정말 열정 넘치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제는 하체, 오늘은 상체, 내일은 걷기. 이렇게 쉬지 않고 매일 운동을 하시죠. 운동은 꾸준히 해야 효과 있잖아요. 이 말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60대 이후엔 회복이 운동만큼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미세한 손상을 입어요. 근육도 찢어지고 인대에도 부담이 갑니다. 젊을 땐 그 손상이 빠르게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제대로 쉬지 않으면 통증과 만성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센터에 오시는 66세 어르신 한 분이 계세요. 정말 성실한 분이라 매일 아침 조깅, 오후엔 실내 자전거, 저녁엔 홈트까지 하셨어요. 처음엔 몸이 개운하다고 하셨는데 한 달쯤 지나면서 무릎이 뻐근하고 허리가 묵직하다고 하셨어요. 검사해보니 과사용 증후군, 즉 너무 자주 써서 생긴 관절근육 피로 누적이었습니다.
결국 운동을 한동안 중단하고 치료받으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쉴 줄 알았으면 더 오래 운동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럼 어떻게 회복을 잘할 수 있을까요? 하루 쉬는 날을 꼭 정하세요. 주 2에서 3회는 중강도 운동, 나머지 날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정도로 조절하세요. 수면이 회복의 핵심입니다. 하루 6, 7시간 이상 푹 자야 근육이 재생되고 염증이 줄어듭니다. 통증이 있다면 운동 중단이 아니라 회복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회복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회복은 내일도 운동할 수 있는 권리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무조건 매일이 아니라 꾸준히 오래가는 운동이 진짜 운동입니다. 네 번째는 요즘 정말 흔해진 문제입니다. 바로 유행만 보고 무턱대고 따라하는 운동이에요. 요즘은 유튜브만 틀면 운동 영상이 넘쳐나죠. 하루 10분만 따라하세요. 이 운동으로 10kg 감량, 혹은 홈쇼핑에서 시니어 맞춤 운동기구, 이런 말로 광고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운동이 나에게 맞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드릴게요. 70세 여성분이 유튜브에서 본 탄력밴드 어깨 운동을 매일 따라 하셨어요. 그런데 영상은 젊은 트레이너가 아주 빠르게 팔을 올리고 내리더라고요. 그 동작을 그대로 따라 하다가 어깨 힘줄, 즉 회전근개에 염증이 생겼습니다. 그 후론 팔을 어깨 위로도 못 드셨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운동은 개개인의 나이, 근육 상태, 관절 가동 범위에 따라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유행 운동은 보통 젊은 사람 기준 혹은 건강한 체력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시니어가 그대로 따라하면 무릎, 허리, 어깨가 가장 먼저 망가집니다. 그럼 어떤 운동이 안전할까요? 1. 기본에 충실한 운동을 하세요. 제자리 걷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가벼운 수건 스트레칭 같은 건 안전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2. 새로운 운동을 할 땐 먼저 몸의 반응을 보세요. 통증이 생긴다, 숨이 너무 찬다, 어지럽다, 이건 내 몸이 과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3. 운동기구는 약할수록 좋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탄성밴드도 약한 강도부터, 기구 운동도 적은 무게부터 천천히 늘리는 게 핵심입니다. 운동은 유행이 아니라 지속성과 안정성입니다. 남들이 한다고가 아니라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가를 먼저 따져야 합니다. 유행은 금방 지나가지만 내 몸은 평생 써야 할 유일한 자산입니다. 그 자산을 지키는 방법, 바로 나에게 맞는 운동입니다. 다섯 번째는 흔히 지나치는 문제지만 사실 굉장히 많은 통증과 불균형을 만들어내는 습관입니다. 바로 한쪽만 쓰는 운동 습관, 불균형한 움직임이에요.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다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생을 한쪽으로만 써왔다는 것입니다.
가방도 항상 같은 쪽 어깨에, 계단도 항상 같은 발로 먼저, 심지어 운동도 한쪽 팔만 더 강하게 움직이거나 무릎 통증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한쪽 다리에만 체중을 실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습관이 오래 지속되면 척추 틀어짐, 골반 불균형, 무릎 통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거울로 자세를 보면 어깨 높이가 다르고 서 있을 때 한쪽 무릎이 살짝 굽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9세 남성분은 매일 테니스만 하셨는데 오른팔만 쓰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 오른쪽 어깨 근육이 과하게 발달하고 왼쪽은 거의 퇴화되다시피 했어요. 결국 양쪽 어깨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목 통증, 등 통증이 따라왔습니다. 그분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왼팔은 원래 약한 줄 알았어요. 운동을 해도 더 안 써서 괜찮겠지 했죠. 하지만 아닙니다. 운동은 약한 쪽을 먼저 강화하고 강한 쪽은 유지하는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균형이 잡혀야 관절도 보호받고 힘도 고르게 분배돼서 전체 몸이 편안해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거울 앞에서 스스로 자세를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어깨 높이, 골반 기울기, 서 있는 다리의 체중 분포를 천천히 확인해 보세요. 2. 운동할 땐 약한 쪽 먼저 횟수를 동일하게 맞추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왼팔 힘이 약하면 왼팔로 먼저 덤벨 10회하고 오른팔도 똑같이 10회만 하는 겁니다. 절대 더 하지 마세요. 3. 걷기나 계단 오를 때도 양쪽을 번갈아 의식적으로 쓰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의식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몸이 서서히 균형을 잡습니다. 운동은 반복이지만 그 반복이 한쪽으로만 몰리면 오히려 몸의 중심이 무너지고 통증이 쌓이게 됩니다. 몸은 좌우가 균형을 이루어야 편안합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몸의 좌우를 살펴보고 운동 습관부터 바로잡아 보세요. 그것이 통증 없는 움직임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여섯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실수입니다. 바로 운동 자세를 대충 따라하기입니다. 운동 영상 보고 따라하거나 헬스장에서 주변 사람들 하는 걸 흉내 내듯 시작하시는 경우 많죠. 이 정도면 됐겠지, 그냥 몸만 좀 움직이자 하는 마음으로요. 하지만 운동은 자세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겉으로 비슷해 보여도 조금만 각도가 틀어져도 관절에 큰 부담이 갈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께 자주 보이는 잘못된 자세는 스쿼트 할 때 무릎이 발끝을 넘는 경우, 팔 운동 중 어깨를 들썩이며 무게를 버티는 경우, 이런 동작들은 겉으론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허리 디스크, 무릎 관절염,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 오신 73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홈트 영상을 보고 유산소 운동을 매일 30분씩 하셨답니다. 문제는 동작을 정확히 보지 않고 영상 흐름만 따라 했다는 점이에요. 결과적으로 골반을 잘못된 각도로 반복적으로 비트는 동작을 수개월 반복한 끝에 고관절 통증이 심해져 일상적인 걷기도 힘들어졌습니다.
이처럼 자세가 틀어져 있으면 운동 효과는커녕 나쁜 자세를 반복 학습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즉, 운동을 하면 할수록 몸이 더 망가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운동할 수 있을까요? 속도보다 자세가 우선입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어느 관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스스로 느껴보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 몇 번은 거울 앞에서 자세를 꼭 확인하세요. 가능하다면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내 자세를 직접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세요. 운동 중에 찌릿하거나 당기는 느낌은 잘못된 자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하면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으세요. 동네 복지관, 보건소, 체력인증센터 등에서도 무료로 자세 교정 상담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동은 정확하게 해야만 제대로 된 효과를 줍니다. 대충 따라하는 습관은 곧 통증으로 돌아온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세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천천히 내 몸에 집중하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너무 사소해 보여서 자주 무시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바로 운동 중 수분 섭취 부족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이 되면 갈증을 잘 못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땀이 나도 물 마셔야겠다는 생각이 잘 안 들고 오히려 괜히 물 마시면 속 불편하다고 피하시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운동 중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농도가 짙어지고 심장은 더 많은 압력으로 피를 돌려야 합니다. 결국 혈압 상승, 심장 부담, 어지럼증, 탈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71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걷기 운동을 매일 40분씩 하셨는데 그날따라 날씨가 덥고 습했어요. 운동 중 물도 안 마시고 마치고 나서도 그냥 집에 들어가 쉬셨죠. 1시간 뒤 갑자기 머리가 어지럽고 다리가 풀려 응급실로 오셨는데 진단은 경도 탈수로 인한 혈압 불균형과 일시적 저혈당이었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그 뒤로 운동 전후 반드시 물을 챙기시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그렇다면 언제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운동 시작 30분 전 미리 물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마셔주세요. 몸속 수분 상태를 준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10에서 15분 간격으로 한두 모금씩 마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한 번에 마시면 오히려 배가 불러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운동 후엔 땀으로 빠져나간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 반드시 물 한 컵 이상 마셔주세요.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마셔야 합니다. 또한 카페인이나 이뇨 작용이 강한 음료는 피하시고 순수한 물 또는 전해질이 포함된 이온 음료가 도움이 됩니다. 단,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은 의사 상담 후 적절한 수분 공급 방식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땀을 잘 흘리는 사람이 아니라 물을 제때 마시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심장, 신장, 혈관은 수분 없이는 절대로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그 순간마다 내 몸은 지금 수분이 충분한가? 한 번씩 꼭 물어봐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궁금한 운동 습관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